수술 없이 치료되는 세상을 꿈꿉니다. 한의사 서혁진입니다. 오늘은 무릎 연골이 아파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허리병 하면 우리가 가장 떠오르는 게 바로 디스크병입니다. 무릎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손상, 그리고 가장 심각한 손상은 바로 무릎 안에 있는 연골이 손상되는 것인데요. 운동을 하면서 연골이 찢어질 수도 있지만 그런 원인 없이 단순히 나이가 먹는 것만으로도 연골은 닳아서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이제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우리가 20대 후반부터는 누구나 다 연골이 닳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이 끝나고 나면 이 연골은 재생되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닳아서 마모가 되기 마련인데요. 다만 이 닳는 속도에 있어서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 부분에는 어떤 영향들이 있냐면, 가장 첫 번째로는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셨는지, 두 번째, 그만큼 근육량이 많은지, 세 번째, 또 무릎에 좋은 적절한 자세 습관을 갖고 계신지 등등의 여러 가지 요소가 다 영향을 미쳐서 연골이 닳는 속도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래서 40대에도 퇴행성 관절염을 경험하시는 환자분이 있는 반면에 70대가 넘으셔서도 퇴행성 관절염 없이 너무나 건강한 무릎을 지키고 계신 환자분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도 퇴행성 관절염을 가장 많이 진단받으시는 연령은 보통 50대에서 60대 환자분들이십니다. 이 50, 60대 환자분들이 과거에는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을 받고 나면 너무나 쉽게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를 받았었습니다. 자, 인공관절 수술이 뭐냐? 바로 내 무릎 안에 있는 연골이 닳았으니까 남아있는 내 연골은 제거를 하고 그 부위에 외부에서 새로운 인공의 관절을 넣어서, 인공 연골을 넣어서 대신하게끔 해주는 게 바로 인공관절 수술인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인공관절에도 역시 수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인공관절을 10에서 15년 정도 사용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12, 13년 차가 지나고 나면 실제로 검사를 해봤을 때도 이 인공관절도 상당 부분 이제 닳아서 마모가 되어서 때에 따라서는 2차 수술도 또 고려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예전에보다는 훨씬 더 줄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50, 60대 환자분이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이 돼서 무릎이 아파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된다면 불과 10년에서 15년, 많이 쓴다고 해도 15년이라고 가정했을 때 기껏해야 이제 70대 초반 중반이시거든요. 아직까지 살아갈 날이 20, 30년이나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공관절은 한번 수술하고 나서 2차적인 수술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인공관절 자체가 이 뼈에다가 나사를 통해서 고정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인공관절을 하는 동안 이 뼈 자체도 굉장히 약해질 뿐더러 그 사이에 나이를 먹는 동안 내 뼈 자체도 골다공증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주변에 있는 근육이라던가 힘줄이라던가 인대라는 연부 조직들도 이미 너무나 약해져 있기 때문에 1차 수술을 했을 때보다 2차 수술을 했을 때는 그 기대되는 효과도 훨씬 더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2차 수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최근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으시는 환자분들이 그만큼 줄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실 때 그냥 넉넉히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한방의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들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무릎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은 구부렸다 폈다, 즉 앉았다 일어나는 게 제일 중요한 기능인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연골은 비록 좀 닳아 있더라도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 힘줄, 인대라고 하는 연부 조직이 잘 받쳐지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잘 회복된 다음에 운동을 통해서 강화시킨다면 연골은 비록 닳아 있을지라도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큰 불편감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무릎이 닳고 나면, 연골이 고장나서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받고 나면, 아, 나는 언젠가는 결국은 인공관절 해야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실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내 남아있는 연골을 최대한 지키면서 주변 조직을 강화하는 것, 결국 내 것만 한 것이 없습니다. 수술이 아닌 비수술 치료가 훨씬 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술 없이 치료되는 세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의사 서혁진입니다.